하나님께서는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마포구 신촌로 백이십이 번지 노고산 반석 위에 우리 성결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의 말씀을 주셨고 이에 순종하여 우리 에듀케어, 국제유학생 선교연합기도회, 우리 한부모회, 우리 갤러리 등의 사 대 섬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에 시작된 우리 에듀케어는 연인원 오백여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참여해 왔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삼십여 명이 함께 공부합니다. 신앙, 인성교육뿐 아니라 외국어 수업, 만화교육, 요리 수업, 멘토링, 직업탐구, 뮤직비디오 제작, 영화 제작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활동을 합니다. 이천십팔 년 청소년 뮤직비디오는 청소년 국제영화제에서 특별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청소년들이 우리 마을을 조사하여 영화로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팔일 우리 미리내 기금을 조성하여 교육 투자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님의 삶을 살도록 돕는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삼일 정오 열두 시에 국제유학생 선교연합 기도회를 시작해서 현 삼백팔십오 회에 이르기까지 매주 끊임없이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현재 백칠십일 명의 기도회원과 선교단체가 함께합니다. 이를 통해서 선교의 플랫폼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주력합니다. 삼십칠 개국 오십육 명의 유학생 대표를 위해 기도하며 지도자로 키웁니다. 개척 incubating 프로그램으로 지금까지 열네 개 교회가 개척되도록 도왔습니다. 연세대, 이화여대, 서강대, 홍익대 등 대학가 중심에 서 있는 우리 성결교회는 캠퍼스 선교를 위해 연합을 도모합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유학생 선교를 통해서 외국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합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십육일 우리 한부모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사회의 변화에 따라 다양한 가족이 존재합니다. 현재 한부모 가정이 이백만 가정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천만 명 이상, 인구의 사분의 일에 이르는 국민이 한부모 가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한부모의 회원으로 백여 가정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신앙회복, 인식개선, 법적인 지원을 위해 협력합니다. 월요 기타반, 화요 연극반, 목요 외국어반 등 그룹 활동을 통해서 응원합니다. 또한 홀로 된 아빠들을 위해 심방과 자녀 상담을 돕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예수님이 가정의 주인 되시도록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사일에 우리 갤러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제일 회 허혜태 작가 전시회를 필두로 제오십 회 문병권 작가 전시회까지 무료 전시회와 무료 관람을 통해 마을 갤러리로 안식처가 되고자 합니다. 야외에 우리빛 갤러리를 만들어 품격 높은 마을, 행복한 마을이 되도록 교회가 나섭니다. 음악회, 찬양밴드, 성악연습, 작곡 스튜디오, 장애인도 쉽게 볼 수 있는 배리어 프리 영화 상영, 연극 공연, 사진 전시회, 우리 가족 달력 제작, 영정사진 배포, 대흥동 주민자치위원회 참여, 대흥동 마을축제 기획, 마포구 청소년 축제 기획, 소외계층을 위한 김장 전달, 노숙자 및 독거 어르신을 위한 반찬 배달과 식사 대접 등 우리 성결교회는 정성으로 마을을 섬기기 원합니다. 이 밖에도 사단법인 글로벌 비전과 함께 사순절 한끼 금식 운동으로 세계와 국내의 가난하고 소외된 계층을 돕습니다. 어르신 사랑 연구 모임으로 어르신이 영화로운 노년이 되도록 돕습니다. 치매 가족 모임으로 치매 어르신과 그 가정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성결교회는 교회의 공공성을 회복하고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소외된 자와 함께하며 마을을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신자와 그 가정을 돌보며 마을과 국가, 세계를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겸손하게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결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